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자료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쉐도잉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풋을 어느 정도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같은 인풋을 하더라도 항상 똑같은 레벨의 인풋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자료라도 여러 사람들에 따라서 인풋의 정도가 달라지는 것처럼 말이죠. Level of Understanding이란 개념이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해하는 정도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50%가 될 수도 있고 60%가 될 수도 있고 70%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효과적으로 쉐도잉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다루는 그 자료가 내가 이해를 많이 하는 것일수록 내가 연습을 할 때 얻는 효과가 가장 극대화하게 됩니다. 할 때 내가 들을 때 즉시 즉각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자료가 좋습니다. 내가 즉시 즉각 이해하면서 바로 내가 그 말을 의미를 이해하고 바로 말할 수 있는 기준, 이런 기준이 되게 되면 우리가 쉐도잉 효과에 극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려면 자료가 아주 쉬워야 합니다. 말 그대로 자신의 레벨과 같을수록 좋은 것이죠. 그 자료를 쉐도잉 하기 전에 읽어보시면 됩니다. 내가 정확한 발음으로 빠르게 말할 수 있는지, 그 자료의 의미를 100%, 제가 100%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게 100%가 돼야 됩니다. 정확하게 읽는 즉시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보십니다. 그런 자료를 내가 쉐도잉 연습을 하게 되면 쉐도잉 연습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레벨과 같은 자료를 찾기 힘들다, 그리고 자신에게 있는 것은 자신의 레벨보다 조금 더 높은 자료밖에 없다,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쉐도잉을 할 때 중지를 하면서 중지한 부분만 빨리 처리해서 쉐도잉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듣고 중지하고 연습하고 또 한 번 듣고 중지하고 연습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정보를 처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정보를 처리하고 난 다음에 쉐도잉 연습을 하는 것이죠. 자신의 레벨보다 높은 자료의 연습으로 쉐도잉을 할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